안녕하세요. gradus의 박유진 디렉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gradus 디자이너 노현우라고 합니다.
moccasin 공이라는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이 제품이 탄생하기 위해서 얘기를 좀 자유롭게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처음에 이걸 왜 시작했는지.
그 보트 슈즈를 처음에 신고 싶었다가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뭐 대표적인 제품 놓고 봤을 때 한쪽에 좀 치우쳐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부피가 큰 제품과 아니면 굉장히 납작하고 좀 클래식한 느낌의 보트슈즈, 이렇게 양분화가 되어 있어서 그 중간에 진점에 있는 제품이 있으면은 통 큰 바지에도 입고 뭐 통 좁은 바지에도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하다가 서칭을 하는데 쉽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직접 개발을 해서 같은 니즈를 가진 소비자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개발을 시작하게 됐죠.
음. 네. 네. 근데 언제쯤 시작했죠, 이거를?
작년 초였던 것 같아요. 작년 초.
작년 초요?
네.
어, 되게 오래 걸렸네요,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그 왜냐면 포르투갈에서도 개발을 하고 그러다가 또 네.
네. 아, 맞아요. 되게 뭔가 변곡 지점들이 많았잖아요.
네.
그 실패를 이제 크게 한 게 포르투갈이었죠.
그쵸, 그쵸. 라스트 기술력에 좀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모양이 좀 문제가 있었고.
네. 원하는 쉐입이 구현이 일단 잘 안 됐고, 저희가 지금 옆에 깔아놓긴 했지만 저희 grds Biomechanics Lab에서 개발한 orthotic 공일 그 인솔을 넣어야 한다는 컨셉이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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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넣으려면 보시다시피 굉장히 높잖아요. 그래서 신발 모양이 굉장히 안 이뻐지기가 너무 쉬워요. 부피가 너무 커지니까. 근데 포르투갈에서 개발을 해서 넣어봤는데 신발이 너무 크고 안, 안 이뻐서 일단은 중단을 했고, 이탈리아로 이제 다시 개발을 넘어갔죠.
음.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봉착을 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생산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생각보다 쉽지 않았고, 이 쉐입을 잡는데도 꽤 많은 수정을 했던 것 같아서 네, 어려웠던 기억이 나고, 그리고 원래는 이 소재가 아니었잖아요, 저희가 쓰려고 했던 거.
네네. 네, 원래는 엘크 소재로 뭐 하려고 했는데 처음에 가장 초기 프로토타입이 엘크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모카신 공법이 특징이 굉장히 부드럽고 양말 신는 느낌이 있어서 저희가 소재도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로 해서
음. 음. 금액도 비싸고, 사실 금액이 좀 컸죠.
네, 금액이 가장 컸죠.
저희가 판매가 책정을 못하는 부분, 그리고 outsole도 다르네요, 좀 모양이. 네.
outsole도 처음에는 그 버팔로 레더로 부피감이 두꺼운 솔로 진행을 하려다가 다른 제품들도 보면 이렇게 outsole 바닥이 불규칙한 패턴과 그런 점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사이드 면도 되게 러프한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출시를 하자 했다가 기능적인 측면에서 네, 미끄러운 거랑
음. 네. 네. 미끄러운 거. 미끄러운 것도 그렇고 사실 너무 비쌌잖아요, 이것도.
얘도 너무 비쌌지만 그래도 하려고 했죠.
네. 네.
근데 또 참가리 문제도 좀 있어가지고
투표. 요 이제 비브람창을 덧댄 걸로 진행을 하고, outsole도 이제 버팔로 outsole이 아닌 소가죽 outsole로 이제 stonewashing 시킨 걸로 최종적인 채택을 하게 됐어요.
네.
근데 최근에 제가 이걸 신고 호주에 이제 웨어 테스트 겸 바닥이 뭐 비도 많이 왔었고 바닥도 좀 대리석이라 미끄러운 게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어 이게 좀 좋더라고요.
안 미끄러지나요?
네, 그래서 어, 되게 좀 안정적인 부분이어서 아, 이때 이제 이 비브람을 하길 잘했다. 소비자분들, 저희 제품을 이제 구매하려는 분들도 막상 시, 실생활에서 신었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좀 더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뭐 저 엘크 버전도 저희가 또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요번에 이게 잘 출시돼서 좋은 반응이 있다면 또 뭐 우선 뭐 그런 것들은 저희가 뭐 프로토타입 만들면 가끔씩 공개도 하고 할 거니까.
네.
그럼 요 소재는 제일 그냥 기억이 남는 게, 제가 그때 tannery가 조금 되게 작은 tannery고 욕조에다가 담궈서 그 태닝 프로세스를 하는 게 되게 흥미롭게 들렸거든요. 이, 이 친구들만이 갖고 있는 이 부드러운 그 베지터블 태닝의 가죽이 좀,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그래서 제가 컨택을 해서 bath tanning이라는 거를 물어봤거든요.
bath tanning, 욕조 태닝.
네.
<laughs> 뭐.
네. 그 직역하면 욕조인데 일반적인 tannery에서는 큰 드럼에다가 좀 강하게 돌리면서 압력이랑 물리적인 마찰로 태닝 시키는데 좀 따뜻한 물로 천천히 돌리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태닝을 하더라고요.
네. 음.
보통 두께가 이 점 영에서 이 점 이 밀리미터잖아요. 얘가 일반적인 tannery에서는 여덟 시간이면 되는데 얘는 칠십이 시간.
칠십이 시간, 맞아, 맞아.
그래서 굉장히 깊고 부드러운 느낌이 있죠.
네.
네. 보트슈즈랑 잘 어울리고 모카신 공법에도 좀 적합하다고.
네. 적합하죠. 그 파츠들을 이제 재단을 할 때 생각보다 그게 쉽지 않았던.
네네, 있죠. 네, 뭐 여기서만 보셔도 가죽 주름이 위치마다 다 다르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큰 한 장으로 봤을 때 위로 갈수록 좀 이런 민무늬, 네, 아래로 갈수록 이런 주름이 많다.
여기 숄더죠. 네.
그래서 지금 이 패턴들이 있잖아요. 여기 패턴, 패턴, 패턴이 있으면 그 패턴별로 재단을 좀 나눴죠.
음.
주름 많은 곳은 최대한 이 아랫부분 패턴을 사용하고,
아랫부분은 좀 상처 있는 부분인데 사실 밑에까지 다 쏴져 있잖아요, 이게.
그렇죠. 얘가 바닥면이거든요.
음.
이렇게 모카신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옆에 이 위에 패턴이 올라가고.
그러니까 네. 이게 이제 바닥면, 이게 갑피가 아니라 아랫면. 그 부분들은 좀 주름 있는 걸로 이제 사용을 했고,
그렇죠. 위로 갈수록 조금 깔끔한, 네, 어차피 신으면서 주름이 지고 하니까 뭐 좀 깔끔한 면을 써도 되지 않을까 해서.
깔끔한 라인들. 이 얘기만 들어도 사실 좀 어렵잖아요. <laughs> 물량을 많이 뽑아내기가. 단가적인 측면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판매가를 책정하면서 저희가 사업적으로 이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수익 구조는 아닌 제품이어서 아, 뭔가 너무 클리셰 같은데 이런 말을 하는 게, 근데 진짜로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가죽 외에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들은 바닥창 이제 비브람창으로 했고, moccasin 공법을 먼저 한 다음에 바닥에는 이제 black stitching을, 음, 그리고, 음,
네. 그래서 뭐 전혀 뜯어질 염려는 안 하셔도 돼서 옆에 조금 접착이 좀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음.
전혀 문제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창가리도 이제 이거 저희 쪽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그것도,
그래서 창가리도 원래는 버팔로 솔이나 뭐 풀 레더로 썼으면은 전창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가격이 좀 많이 나가니까 소비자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비브람 쓴 것도 있어서 얘만 좀 교체를 하면은 쉽게 교체할 수 있죠.
음, 음, 네. 뒷굽만 교체도 가능하고, 네.
네.
하고 지금 여기 있는 지금 eyelet들은 리얼 황동 브라스죠?
네네네.
이탈리아에서 저희가.
네. 그리고 컬러도 미세하게 다른 것들이 있는데 얘들이 굉장히 유광이고 또 얘들이 좀 더 올드 브라스 느낌?
맞아요. 네.
고민을 잘 해서 얘로 최종으로 선택하게 됐죠.
네. 그리고 모카신 공법은 실제로 이게 machine stitching이 있고 손으로 하는 게 나눠져 있죠.
네네네.
저희는 이제 기계식이 아닌 손으로 다 한 리얼 모카신인데, 사실 이게 막 엄청 큰 메리트적인 뭐 내용은 아니에요. 많은 브랜드들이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얘기는 해야 되니까 정석적인 방식으로 만들었다. 거기서 다른 뭐 모카신 제품들과 비교했었을 때 메이킹에 있어서는 저희가 뭐 돈을 아끼거나 뭐 그런 부분들은 하나도 없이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은 제품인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모카신 작업을 하면 그 아이언 작업이라고 그 알루미늄 last를 끼우고 여기를 좀 펴는 작업을 하는데 그것도 last가 네, 원래는 기존 브랜드들은 다 기성 알루미늄 last를 쓰는데 저희는 또 품질을 좀 향상, 네, 상, 향상시키려고 last를 또 개발을 했죠.
음, 음, 맞아요. 아, 비싸죠. 음. 저희 걸로 했죠. 네.
좀 비싸긴 해서.
아, 참 진짜 돈 많이 드는 것 같아, 이것을 보면.
네.
네, 그거랑 착용감에 있어서는 솔직히 얘기해서 처음에는 좀 문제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좀 두꺼워가지고 이게 신었었을 때 좀 불편했는데, 그거를 제가 좀 일찍 알아가지고 웨어 테스트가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좀 뭐 개선을 했잖아요.
네. 네.
신을수록 부드러워지고 편안해지는데 한 일주일 정도 신으니까 진짜 웬만한 신발보다 편안하더라고요.
네. 네.
만족도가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런 피팅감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수정을 몇 번 했죠? 진짜 많이 하잖아.
많이 했고 이탈리아에서도 다른 제품은 쉽게 쉽게 수정을 해주는데 모카신은 한 번 수정할 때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 해서 좀 부담스러워하긴 하더라고요. 네 번 정도는 last 수정을 했던 것 같고 앞에 이 모카신 라인, 이 hand stitching 라인도 모양을 굉장히 많이 바꿨죠.
그쵸.
결국은 그 last랑 이런 쉐입들이 어려웠던 이유가 footbed 때문인데
Footbed가 이 제품의 가장 큰 차별점?
네.
이 footbed를 여기에 낮게 보이는 이런 쉐입에 예쁘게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얘가 들어가려면 앞코도 높아야 되고 이 top line도 꽤 높아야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 신발이 되게 outsole이랑 이질적으로 높아지면은 신기가 싫더라고요.
뚱뚱해 보이거나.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좀 납작해 보이게끔 구현을 했고 이 뒷부분에 이 높은 orthotic 공일의 높이를 좀 잡아주려고 이 top line의 높이도 여러 번 수정을 했죠.
음. 음. 네. 잡아주는. 그리고 이 가죽의 모양도 뭐 저희가 여러 가지를 얘기하다가 뭔가 이게 무너지는 걸 제가 좀 방지했으면 좋겠다 해서 베지터블 태닝 된 그 가죽을 덧대서 이제 무너지지 않게 이제 만들려 했는데, 이것도 이제 여러 번 했던 것 같아요.
네.
두께를 처음에 얇게 했다가 두껍게 했다가 뭐 만족스러운 형태가 나왔고, 실제로 기능적으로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단순히 그냥 어떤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되지만 실제로 이 footbed의 기능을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넣은 요소인 것 같아요.
네. 이 가죽도 지금 블루처 십삼에 들어가는 선심과 그 월형 제공하는 tannery의 가죽인 거죠.
음.
그래서 좀 더 단단하고 아치를 굉장히 잘 잡아준다.
네.
그리고 얘도 신으면 신을수록 가죽이 aging되면서 그, 예, 변화되는 재미도 있고.
네. 색깔도 바뀌고. 네. 바이오메카닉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하지생체 역학이라고 사람의 움직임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다양한 보행 질환이라든지 이제 비수술적으로 치료를 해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 요거 개발한 걸로 여러 가지 러닝화에도 넣어보기도 하고, 저희 첼시 공이에도 이제 리뉴얼해서 들어가고, 저도 이제 러닝을 많이 하면서 무릎이 많이 아픈데 발바닥이 pronation, supination 될 경우에 이게 무릎이 들어가거나 이제 나오거나 이렇게 되는 건데, 걔를 중립적으로 도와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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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시간에 걸었을 때 확실히 피로도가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첼시 공이도 보면은 되게 편안한 평도 있고 좋은 이유가 그 이유인 것 같아요. 소재적인 부분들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초기에 그 biofoot이라고 저희는 부르는데 이 뒤에 뒤꿈치 쿠션과 앞꿈치 쿠션이 크기가 굉장히 좀 작았어서 그거를 좀 개선하고자 크기를 키웠고, 소재도 오솔라이트 소재로 변경을 했어요.
기능이라든지. 네. 네.
뭐 일반적인 경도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복원력이 좋은 오솔라이트를 사용했고, 네, 이제 판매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요건 이제 판매하는, 판매랑 일부 제품에도 들어갈 걸로.
네, 지금 팔고 있는 첼시 공이에도 이 제품이 들어가서 판매가 될 거고,
네. 이 소재도 되게 독특한 거 아니에요? 사실?
네, 이게 또 대나무로 만든 소재로 해서 너무 기능이 많아서 외우진 못했는데, 네, 뭐 잠시 볼까요?
네. 그게 뭐 향균 효과랑 뭐, 뭐 많지 않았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통기성이 좋고 시원함, 그리고 흡수성이 뛰어나서 투과성이 있어서 일반 면과 폴리에스터보다 육십 퍼센트 더 많은 물을 흡수하고 살충제를 사용할 필요가 없고 정전기 방지 효과가 면보다 열두 배 뛰어나고 자연 탈취 특성 보유, 일반 면의 세 배.
그냥 소재로 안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되게 나름 좋은 거라.
만져봐도 좀 다르긴 합니다.
근데 저도 이걸 신고 러닝도 많이 해봤는데 달라요.
네.
진짜 달라.
그래서 그 사이에 있는 또 이 빨간색도 오솔라이트인데 얘랑 경도가 좀 다르긴 합니다.
네. 빨간색도 오솔라이트.
그래서 다르게 설정을 해서 좀 더 쿠션감을 더 극대화시키긴 했죠.
음. 저희가 추가된 게 요거죠. 그러니까 metatarsal head 쪽을 지지해주는 건가?
네.
분산시켜줘서.
네, 걸을 때 여기에 이제 가장 힘이 가해지는데 그 부분을 이제
네. 중간 부분에 중족부에 가해진 압력을 골고루 이제 분산시켜주는 기능이 있고, 또 이제 힐 컵이 있고, 입방골 이제 그 지지해주는 기능도 있고, 여러모로 정말 기능이 많은 footbed이어서 한번 신으시면 중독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아치 서포트. 네,
정말. 음.
그렇죠. 저도 이제 어디 좀 많이 걸어야 된다고 하면 무조건 첼시.
달라요.
네, 신을.
이게 제이의 첼시가 될 수도 있다. 왜냐면 좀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네, 가죽 커버로를 한 이유는 제품 무드 때문에 우선은 가죽 커버를 고집을 했어요. 근데 큰 굴곡에 부착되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이것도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국내에서 지금 이거 생산해 주시는 분이 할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여러 번 테스트해서 결국 성공을 했죠.
음. 근데 소재가 저희가 잘 골랐어요.
네. 독일 tannery의 안감 가죽이거든요.
안감 소재가 좀 중요한 게 너무 내추럴한 걸 쓰면은 묻어나오거든요.
네.
얘가 그거를 좀 잘 보완해주고 잘 소싱이 된 소재예요.
네.
되게 비싼 소재인데 저희가 운이 <laughs> 좋아서 대량으로 잘 보유를 해둔 소재.
그렇죠.
언제 떨어질지 모르지만 네.
맞아요. 바뀔 수도 있습니다.
바뀔 수도 있어요. 네. 먼저 선점하시는 분들이. <laughs> 네.
네.
Footbed는 이제 한국에서 저희가 제작을 하고, 그 이유는 저희가 특허라든지 이제 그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걸 쓰고 싶었지만 이게 들어가면 또 피팅감에도 영향을 주니까 얘는 조금 간소화된 건데 이것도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 고경도 쉘만 있어도 충분히 제 기능을 하다 보니까
음. 다 빠짐없이 다 얘기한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좀 생각나는 건 outsole의 저 디테일?
stonewashing을 하다 보니까 개체마다 반응하는 정도가 좀 다르거든요. 어떤 개체는 여기가 조금 밝고 어떤 개체는 좀 어둡고 그런 재미가 또 있지 않을까 싶고, 다른 저희 제품들처럼 계속 신으면 신을수록 좀 진해지기도 하고 비를 맞으면 더 진해지고 그런, 네네, 재미 요소들을 좀 넣, 넣기도 했죠.
음. 유연하기도 하죠, 되게 이게. 이 stonewashing 마감에 있어서는 좀 블루초 공팔이 이천십칠 년? 뭐 저희가 이거를 처음으로 한 건 아니지만 국내 브랜드 중에서는 이제 거의 처음으로 그거를 많은 소비자들한테 알렸고, 어, 전체를 워싱시키기보다는 그런 디테일을 뭔가 가져가는 게 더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 같아서 한 거고, 좀 빈티지한 느낌을 또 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걸 뭐 선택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독특한 것 같아요.
얘가 이제 조금, 네.
이게 좀 이것도 차별점인 것 같아요, 이 디테일이.
네.
네.
이게 모든 분들한테 막 찰떡같이 맞을 수는 없지만 제가 이제 신어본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를 느꼈는데 이 제품을 구매하는데 고민하는 분들이 있으면 꼭 크게 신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풋배도 들어가 있고 size up을 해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 신발이어서 스토어에 방문해서 한번 꼭 피팅을 해보고 구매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저는 그냥 제 사이즈대로 신는데, 그러니까 옷 입는 스타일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하체가 좀 두껍고 좀 발달이 돼 있는 형태여서 어, 좀 relaxed fit? 미디가 좀 길고 좀 전체적으로 바지가 좀 아랫부분도 좀 이렇게 너무 좁아지지 않는 그런 바지에는 반 사이즈 up 하면은 예쁘게 신을 수 있고 반바지에도 잘 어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힐 슬립도 많이 일어나지 않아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저는 또 발볼도 되게 넓고 발도 짧고 제 발이 그렇게 못생긴 발이라는 거를 <laughs> 러닝화를 살면서 알게 됐어요. 충격적인데 저 왼발이 이백삼십칠이고 오른발이 이백삼십구예요. 진짜 작아요, 발이. 볼이 더블이에요. <laughs> 너무 넓고 짧은 거야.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제 발등까지 전 높아요. 이백오십이 저한테는 그래서 좀 크게 신는 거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발등이 좀 높은 분들은 최소 반업은 해야지 편안하게 신을 수 있다. 키가 좀 크면 통이 좁은 거를 이렇게 스타일링 하면은 뭐 좀 멋있을 것 같아요.
전 항상 키에 비해 발이 작아가지고, 네, 전 항상 up을 해서, 네, 그래서 지금 up을 해서 신고 있는데 오 up해도 발이 전혀 작아 보이지 않아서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똑같구나. 업을 해야 되는구나. 음, 네.
조금 좁은 느낌.
네네네. 네.
설명을 <laughs> 와다다다 그냥 이렇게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 이 유튜브를 보신 고객분들은 그 더보기란에 그 저희 할인 코드가 들어갈 거라서 십 퍼센트 할인이 될 거예요. 스토어에서도 그 코드를 보여주시고 구독한 거를 좀 보여주시면 아마 직원분들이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릴 거예요. 삼 일간 그 유지가 될 거고 그 이후로는 그런 이벤트는 사라집니다.
네. 십 퍼센트를 승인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고민을 했어요. 저희가 이 판매가도 어렵게 책정을 했고, 보여드렸다시피 제품이 나온 데까지 많은 힘이 들었기 때문에 뭔가 그 할인이 그렇게 달가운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의 시간 동안 하는 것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이제 검토를 했고, 그렇게 비싼 제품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고 아시다시피 저희는 이제 중간 유통이 없기 때문에 이 가격으로 되게 어렵게 책정이 된 것만 유튜브를 통해서 이런 걸 얘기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걸 만든 사람들은 계속 가격을 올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시장에서 이 제품이 잘 판매가 되려면 어느 정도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사실 많은 부분을 포기하고 이제 출시를 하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랑을 해주시고 더 이 제품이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홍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 제품의 컨셉과 캠페인 촬영의 컨셉을 좀 뭐 일치하게 가져간 거는 아니지만 그때 이제 차 안에서 들었던 음악이 퀸 음악이었고 나이가 덜 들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블랙이 개인적으로. 기대되나요? 앞으로 그 음.
기대됩니다. <laughs> 네.
별로 기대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기대되고.
네.